네, 돌멩이도 세상에 존재 이유가 있답니다. 신이 세상을 창조할 때는 이유가 있었다고 해요. 하물며 인간이 만든 무언가에는 이유가 없었을까요? 네, 아마 없었지 않았을까 하는 가끔 합리적인 의심
실눈이당.
하다가 삼두사를 진짜 많이 봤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이 카드가 드로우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많이 드로우 되는 만큼 실용성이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개쓰레기 카드. <laughs> 써보니까 쓸데가 없어. 세 갈래로 갈라지면서 카드가 나가는데 이게 진짜 아무 의미도 없어요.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나 싶을 정도로. 삼두사 그냥 뽑으면 꽝이야, 꽝! 이 삼두사라는 카드를 무슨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냈을까를 알아내는 컨텐츠입니다. 삼두사라는 카드가 16초간 평타 세 방향으로 변경되고 저에게 주는 피해가 100% 증가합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삼두사라는 카드를 쓰면 이렇게 세 갈래로 이렇게 갈려져요. 평타 데미지가 2배가 되면서 12,000 데미지가 바뀌는 겁니다. 굉장하죠? 황제는 50만 데미지가 바뀌는데 평타가 <laughs> 12,000 데미지가, 크리티컬 치면 24,000 데미지가 바뀌는 개사기 카드. 네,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사기여가지고. 근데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한테 100% 크리티컬로 뜨게 해주는 카드가 하나 있죠. 바로 도태라는 카드입니다. 치명 적중률이 100%, 치명 피해가 50% 증가한다. 24,000이 3만이 되면서 16초 동안 16방을 때리게 되면 대충 뭐 48만 데미지가 나오는 거야. 황제 하나급을 쓸 수 있는 거지. 도태하고 섞었으면. 자, 그래서 도태를 뽑고 삼두사를 한번 같이 써보는 겁니다. 도태 쓰고 삼두사! 왜 치명타 100%가 아니지? 도태는 평타에 안 돼요. 4초간 평타를 <laughs> 쓰게 돼. <laughs> 오졌네. 아, 괜찮아, 괜찮아. 차선책을 세 가지나 준비해왔어. 그중 하나가 실패한 거야. 그러면은 삼두사면은 세 갈래, 심지어 이 평타가 관통도 돼요. 뒤에 있는 친구들까지 맞습니다. 카드에서는 그나마 쓸만하겠지. 삼두사가 뜨면 삼두사로만 딜해볼게요. 삼두사 떴어! 삼두사 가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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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카드에서 쓰라고 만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딱 하나 남았잖아. 가디언 토벌. 제가 왜 가디언 토벌을 보고 있냐면 메이플 스토리 하신 분은 알 거야. 나이트로드라는 직업군이 있어요. 그 직업군의 필살기가 스프레드 스로우라는 필살기가 있습니다. 이제 표창이 세 방향으로 나가요. 네, 삼두사처럼. 멀리 있으면 세 방향 중 한 방향만 맞거나 그러는데 가까이 붙으면 세 방향 다 맞아요. 그걸로 극딜을 하는 거야. 가까이 붙으면 세 방 다 맞지 않을까?
아, 왜 찾으면 안 나와? 적당히 해. 나왔다. 들어갑니다. 5초 뒤에 빡대! 한 번에 12,000 들어갔는데 한 7방 때렸어. 그리고 3방이 다 바뀌었단 말이야? 21만. 괜찮은데? 20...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드디어 빛강선님의 뜻을 알아버렸습니다. 삼두사의 카드 3장이 갈라지면서 날아가는 모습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트페를 의미하는 것이지. 그 의미는 지금 당장 리그 오브 레전드에 들어가서 트위스트 페이트로 캐리를 하라는.
적에게 패배.